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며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교활한 자의 계교를 꺾으사 그들의 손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며 지혜로운 자가 자기의 계략에 빠지게 하시며 간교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심으로 그들은 낮에도 어두움을 만나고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느니라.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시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희망이 있고 악행이 스스로 입을 다무느니라.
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욥기 오 장 팔 절로부터 십육 절에서 엘리바스가 욥에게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그분을 의지하라고 권면합니다. 엘리바스가 욥에게 고난의 상황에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할 것을 권면하는 내용이고, 그래서 엘리바스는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공의로움을 강조하고 욥이 고난 중에서 하나님을 찾는 것이 합당하다고 권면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에 팔 절에 보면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그래서 엘리바스는 자기라면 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에게 맡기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엘리바스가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을 의지하겠다는 의미이고, 그래서 엘리바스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분임을 고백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팔 절의 말씀입니다. 따라서 엘리바스에게 있어서 사람이 티끌과 흙으로부터 만들어졌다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흠있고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말함을 강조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본문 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엘리바스는 욥에게 하나님께 모든 문제를 맡기라 권면합니다. 어, 이는 어, 고난 속에서 인간의 의존성을 강조하는 전통적인 지혜문학의 주제와 같은 거죠. 그러니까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라라고 하는 겁니다. 즉 이것은 하나님은 고난의 궁극적인 해결책을 제공해 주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반영하는 것이 되겠고, 이어지는 구절에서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그래서 어, 구 절에서 엘리바스는 하나님은 위대하고 놀랄만한 일을 행하시는 분임을 말합니다. 어, 그래서 이처럼 하나님이 놀랄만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라는 것은 시편 백삼십육 편 사 절에도 언급이 되어 있는데 바로 그 하나님에게 맡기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구절에 있는 말씀은 어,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는 분, 즉 측량할 수 없는 일을 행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행위는 인간의 이해를 초월한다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엘리바스는 하나님의 초월적이고 무한한 능력을 강조하는 것이 되겠고, 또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 능력과 지속적인 섭리에 대한 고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엘리바스는 욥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날 것임을 암시하면서 욥의 고난을, 아, 그, 이, 고난, 욥의 고난, 욥의 고난 속에서 아, 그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이유를 설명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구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십 절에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며, 즉 하나님의 어떤 그 이 능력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언급하는데, 먼저 십 절에서는 땅이 바싹 마르고 황폐할 때 하나님은 비를 주시는 분이시다. 즉 자연세계에서 하나님의 섭리적 활동을 말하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생명은 자라나게 된다. 그래서 밭에 물을 보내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것도 결국 자연 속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보편적인 선하심과 또 공급하심을 강조하는, 즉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을 강조하는 것이 되겠고, 이어서 십일 절에 있는 말씀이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느니라. 그래서 십일 절에서는 아, 그, 이 낮은 자를 높이 드시는 분, 하나님은 정의로운, 어, 분이시고 억압받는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를 강조하고, 또, 어, 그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신다라고 하는 것은 아, 구속사적인 활동이 인간을 어, 절망에서 소망으로 바꾸어 주시는 분이다. 그래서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사, 이 말은 애곡하는 자를 안전한 곳으로 옮기시는, 그래서 인간의 절망적 상황을 소망적 상황으로 바꿔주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이는 욥의 상황과 대조를 이루며 하나님의 개입을 통해 역전될 가능성을 암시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말을 통해서 엘리바스는 욥이 겪고 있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상황은 역전되어짐을 강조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십일 절의 말씀이고, 이어서 십이 절에 하나님은 교활한 자의 계교를 꺾으사 그들의 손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며, 그래서 십이 절에서 어, 이제 어, 하나님께서 간교한 자의 꾀를, 어, 교활한 자의 계교를, 어, 그, 이, 꺾으시는 분이시다. 즉 악인들의 음모와 계획을, 어, 꺾어버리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이고, 또 교활한 자들의 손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신다. 즉 이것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분, 하나님은 악인들이 하는 일을 실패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정의가 나타나게 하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십이 절에서는 인간의 교활한 계획이 하나님의 섭리 아래서는 맥을 출 수 없고 그것이 성공할 수 없음을, 그러기 때문에 인간이 고난 속에서 어떤 인간의 꾀를 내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어야 함을 강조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이어지는 십삼 절에서 지혜로운 자가 자기의 계략에 빠지게 하시며 간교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지혜로운 자는 세속적인 지혜를 말하는 겁니다. 지혜로운 자가 자기의 계략에 빠지는, 이것은 세속적으로 지혜로운 자, 즉 하나님의 지혜와는 대조를 이루는 거고, 그리고, 어, 자기의 계략에 빠지게 한다는 것은 바로 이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이 교만함을 하나님의 주권적 행동으로 멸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서 십삼 절에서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의 정의는 인간의 오만함을 무너뜨리고 그분의 뜻에 따라 세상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 속에서 사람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에 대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죠. 세상의 어떤 지혜로운 자의 계략이나 또는 간교한 자의 계략 모두를 하나님은 무너뜨리시고 오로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세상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에서 그들은 낮에 어둠을 만나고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느니라. 그래서, 어, 악이 혼란스러운 상태, 그러니까 낮에도 어둡다라고 하는 것은, 어, 악인들은, 어, 이 혼란스러운 상태에 빠지게 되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이고, 또 그들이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한다라고 하는 것 역시도 하나님의 심판으로 빛을 잃은 상태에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십사 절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이 악인의 삶 전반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 하나님의 그 앞에서 악인은 힘을 쓸 수가 없음을 말씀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십사 절의 말씀이고, 이어지는 십오 절에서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시나니, 즉 십오 절에서 하나님의 구원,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을 묘사하는데 약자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말하고 있고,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으로 약자를 보호하셔서 강한 자의 손에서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속적 정의는 억압받는 자들을 위해서 그들을 구원하고 보호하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십오 절의 말씀이고, 이어지는 십육 절에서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희망이 있고 악행이 스스로 입을 다무느니라. 그래서 가난한 자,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약자들에게 희망이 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때문에 그들에게 희망이 있다라고 하는 거고, 또 악을, 악행이 스스로 입을 다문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부당한 자의 불의가 침묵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정의는 약자에게 소망을 제공하고 악인을 심판하는 역할을 함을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욥기 오 장 팔 절로부터 십육 절에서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은 창조세계와 인간사회를 섭리하시고 주권적으로 다스리시는 분이다. 그래서 약자를 구원하고 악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정의가 강조되어져 있고, 그런 하나님에게로 가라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바로 하나님을 의존하면 하나님은 그에게 공급해 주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자기 힘으로 고난을 해결할 수 없고 하나님의 도우심에 의해야만 그 고난에서 나올 수 있다라고 엘리바스가 권면하는 내용이 되겠고, 어, 바로 하나님에게로 갈 때의 고난 속에서도 소망이 있다. 어, 고난 속에 하나님의 정의로운 개입이 약자에게 소망을 주고, 이것은 욥의 상황에 적용될 수 있는 중요한 교훈임을 암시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가난한 자가 희망이 있고 악행이 스스로 어, 어, 입을 다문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어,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구원은 여전히 약자와 억눌린 자들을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것, 그것에 대한 믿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고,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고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는 자세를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고, 또 약자를 돌보고 부당한 상황을 바로잡는 것이 하나님의 정의에 동참하는 것임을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욥기 오 장 팔 절로 십육 절에서 어, 엘리바스는 욥에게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정의와 섭리를 신뢰할 것을 권면하고, 어, 그래서 어, 엘리바스가 욥의 상황을 완전하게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그러나, 그러나 그가 하나님의 초월성, 인간은 그 하나님을 의존해야만 고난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해와 소망을 제공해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본문을 통해 우리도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그 고난을 이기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고난 속에서도 오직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께 맡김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잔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 더, 더 많던 내 죄가 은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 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 역사 교통하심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김으로 희망을 찾는 자 되기를 결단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
주 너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참 평화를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내게 은혜 있으라. 주 은혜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